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일 전 다녀온 백두대간 설악산 구간 비선대 마등령을 넘어서 공룡능선 희운각에서 대청봉, 대청봉에서 한계령까지 약 22km의 산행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영상 즐겁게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발고도 220m의 소공원에서 해발고도 1268m의 마등령까지 7km 구간은 접속 구간으로 고도를 1000m 이상 올려야 하는 가파른 구간이 이어집니다. 이날 설악산에는 단풍 인파가 5만이 넘었다는데 어둠에 묻힌 지금은 단풍을 볼 수 없어 아쉬운 마음입니다. 3.5km 지점 금강굴 갈림길에서 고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갈림길에서 왕복 400m 금강굴을 다녀오는 길 길고 긴 철계단이 나옵니다. 전망대에서 돌아나와 일행과 합류 빡센 깔딱을 오릅니다. 1000m 이상 고도를 높이며 마등령에 오르니 여기서부터 백두대간이 되겠습니다. 마등령에 오르니 여명이 일고 속초 시내의 불빛이 보이고 있습니다. 공룡능선은 약 3km의 거리에 공식적인 봉우리는 나한봉, 큰새봉, 1275봉, 신선대로 4개라고 하지만 실제로 오르내리는 봉우리는 10여 개에 이르는 아주 힘든 코스입니다. 그러나 공룡능선의 멋진 view는 설악산 명소 중 하나로 꼽히므로 등산인이라면 꼭 한번 다녀올 것을 권합니다.
공룡에서 가장 높다는 1275봉 한참을 올라가게 됩니다. 1275봉은 올라올 때도 한참 올라왔는데 내려갈 때도 또 한참 내려갑니다. 1275봉 아래에 있는 이 바위는 공룡능선, 공룡의 생식기라고 불리는 바위인데요. 역광이라 좀 시커멓게 보이네요. 공룡능선, 여기가 1275봉 가기 전에 희운각 대피소 2.4km 지점, 마등령 2.7km 지점, 이정표 바로 뒤에 샘터 있습니다. 또 한 번에 봉우리를 올라갑니다. 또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봉우리 또 나옵니다. 또 올라갑니다. 또 올라갑니다. 공룡능선에 쓰러진 나무 아직도 그대로 있습니다. 마지막 신선봉 올라갑니다. 신선대. 마지막 신선대 올라가는 길이 빡셉니다.
신선봉에 올라 바라보는 설악의 경관은 가히 비경이라 하겠습니다. 신선봉을 마지막으로 공룡은 끝이 나지만 희운각에서 대청까지 또 한 번의 깔딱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타. 여기가 희운각입니다. 희운각 대피소 공사 중. 밖에서 밥 좀 먹고 가겠습니다. 희운각에서 중청 올라가는 오르막, 대단합니다. 희운각에서 서청까지 아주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거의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계속 치고 올라옵니다. 중청 올라가는 계단도 만만치 않습니다. 중청 올라가는 철계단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에서 중청으로 다시 내려갑니다. 중청 삼거리에서 한계령으로 내려가는 7km의 길은 수많은 너덜과 계단 그리고 오르내림이 반복되어 많은 인내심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한계령 삼거리에서 한계령 2.3 남았습니다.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대청에서 한계령으로 내려가는 길이 상당히 지루하고 험한 곳도 상당히 많습니다. 위령비가 있는 한계령에서 산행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계령은 오색령으로도 불립니다.